제이턴. 어, 뭐야?
오, 이,
<laughs>
저희 우회전 해야 됨.
어, 뭐야 이거?
하는 거 보니까 갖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야, 저기 snowmobile 서 있는데? 저거 스폰이겠지?
와! <laughs>
아, 씨발 이거 왜 누웠냐?
야, 사람이. 어.
이거 혼자밖에 못함.
이승이.
할아버지 따라오노라.
어?
근데 방탄차 안 타고.
어?
어?
우리 방탄차 불렀잖아.
씨발 이게 뭐야?
왜요? 왜요? 뭐임? 왜 누워있음?
빨리 타세요 가게.
이거 왜 누워있음?
타세요.
야, 도망가.
빨리 타세요.
할아버지. 할아버지.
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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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지랄한다니까.
쪽쪽.
아 저거 저거 업어가지고 업어서 차에 실을 수 있어.
아,
뽑아서 차에 실을 수 있는 건 또 뭐야?
업어서 차에 실을 수 있어.
가자! 어! 오!
왜 차 막 아니 운전석에 실으면 어떡해?
아니, 이 새끼. 아이, 씨발. 씨발, 모르겠다.
쪽, 쪽쪽.
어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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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아이, 개새끼 어그로 끌어가지고.
<laughs>
아이, 맛있다.
아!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빨리 타라고, 개새끼야, 빨리 타라고!
야야.
아니, 씨.
빨리 켰네요.
아!
아니, 죽었다며.
어.
아니, 한 명은 죽은 거 맞음.
여긴 아니네 씨. 아 잘못했어요. 아 씨.
확킬이었구나.
다음은 우리 차례인가?
난 죽은 줄 알았어.
어?
응.
에?